자, 진짜로 우리가 이제 그 집회하는 게 이번에는 그런 얘기 안 나왔단 말이에요.
네.
뭐 저 배우가 누구냐. 그 다음 돈은 어떻게 모으냐. 돈은 얼마나 모였어요?
괜히 배우 얘기가 초반에 좀 나왔었어요.
좀 나왔었나요?
예, 초반에 나왔었는데, 이렇게 점조직이 뭐 동원한 거들이 나왔는데,
예.
민주노총 자금으로 하는 거라느니 그런 소리 했지.
예, 근데 이제 이게 저희들, 심지어, 우리가 만약에 운동권, 흔히 말하는 운동권이 그 정도 동원할 수 있으면 나라 이 지경 안 됐죠.
예.
그렇죠.
<laughs> 1년 동안 총궐기를 준비해도 5만, 뭐 7만 이렇게 모았는데, 그건
응, 진작에 엎었지. 맞아요, 맞아.
아.
무슨 우리가 힘으로 100만을 모읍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였고, 그동안에 사실은 이제 뭐 많은 분들이 어떻게 이 그 큰 무대를 세우고, LED를 뭐 열 몇 개씩 걸고, 또 막 플라잉이라고 해갖고 이제 큰 스피커 걸고 이러잖아요.
예.
그 비용이 사실 많이 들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한 회사가 감당할 수가 없는 일이라 한 7, 8개의 음향 회사가 컨소시엄을 구성해가지고 이 매주 촛불을 했거든요.
예. 그리고 그분들이 최소한의 경비만 받은 거죠?
아, 정말 최소한의 경비만 받았고요.
예.
실제로 우리는 토요일 날만 가지만 그분들은 금요일부터 무대를 쌓아요.
금요일 저녁에 설치해 놔니까.
예.
그렇더라고, 예.
예.
그래서, 그리고 치우고 가면 일요일 새벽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2박 3일을 사실 거기서 광장에서 보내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회사는 일주일 동안 아무 일도 못 해요.
다른 일 못하죠? 예, 못합니다.
다른 일 못 해요. 제가 해봤잖아요, 이거를.
장비 사이즈가 막 어마어마하잖아.
<laughs> 예. 아니, 그래서 그 음향팀 처음에 이제 우리가 11월 12일 민중총궐기라고 했을 때 이제 100만 처음 모였을 때
예.
네.
다들 이제 두려운 거죠. 이게 과연 우리가 연결해 놓은 이 스피커가 소리가 제대로 날 것이냐.
날까? 어디까지 퍼질까?
예, 과연 광화문 북단에서 시청광장 넘어서까지 사람들이 가 있는데 여기까지 소리가 들릴까? LED는 과연 송출이 될까? 뭐 별 걱정을 다 했어요, 사실. 그러니까 이제 다들 처음 해본 겁니다. 무대에 올라와서 노래한 사람들, 이승환 씨도 그렇게 많은 사람 앞에 처음 노래해본 거고.
가수도. 그렇지. 끼케야 잠실 실내체육관인데.
예, 그렇죠.
응?
저도 그런 데서 마이크 잡고 사회본 거 처음이고, 무대를 세운 사람도 처음이고.
아니, 잠실 체육, 예를 들어, 주경기장 이런 데서 해도 5, 6만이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5, 6만이에요. 예, 그러니까 뭐.
그 축구장까지 다 채워도 10만 안 되잖아. 근데든.
그렇지.
그래서 몇 번 저기 시청 쪽에는 소리가 안 나오고, 광화문 쪽에는 소리 나오고, 또는 몇 초 끊어지고 이런 것 때문에 혼란했던,
맞아. 화면도 계속.
나는 이번에 퇴진 행동을 보면서 기분이 좀 나쁘더라고.
사실 불만했던.
왜냐면 이제까지 야외에서 최다 관중을 모은 게 우리가 기록이거든요. 어느 콘서트보다 나콘스 콘서트 여의도. 그때 12만.
맞아요, 맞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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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최초의 그게 그 기록이 깨졌어.
<laughs> 아이, 송구스럽습니다.
월드컵 응원 몇 명이에요, 월드컵 응원.
월드컵 응원 때는 저희,
그 무대를 안 설치했잖아요.
예.
예, 그게 없는데, 그, 교황님 오셨을 때, 프란시스코 교황이 오셨을 때, 이제 그때는 아주 질서 정연하잖아요.
무대가. 아, 예.
왜 무슨 어느 동네에서 무슨 성당 몇 명 탁탁탁 들어가니까 줄도 다 미리 쳐 있고, 그래서 가운데 이제 교황님 들어가시는 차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줄 맞춰서, 예, 예.
예.
가운데 길은 터놓고 십자가로 다 이렇게 통로 만들어 놨었어요.
예.
그때 통계가 90만이라고 이제 그때 했던 거예요. 근데 그때 수치는 이제 매우 정확하죠.
이야.
왜냐면은 어디서 버스 몇 대 온지가 다 통계가 되는
그렇죠.
그렇죠.
거였으니까 아무나 못 들어갔고 다 신분, 예, 그 다 이렇게 몸수색하고 들어갔으니까.
거의 뭐, 예, 참여자들이.
그런데 사실 그거에 거의 2배 넘는 그 장면이 연출됐었거든요.
그렇죠.
이야.
그러니까 사실은 뭐 100만이라는 말 한 이후에는 이게 120만이든 150만이든 사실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럼요.
100만 집회를 한번 하고 나니까.
그래서 한 번 모일 때마다 내가 우리 최변한테 얘기했거든요. 나는 제일 안타까웠던 게 우리는 그런 집회를 많이 해봤잖아요.
네. 네네.
하면 돈이거든요.
아, 그렇죠.
그때 당시 우리가 예전에 활동하고 그럴 때는 진짜 전세금 빼갖고 사골세로 돌아가요. 활동가가.
네, 네.
그 돈 빼갖고 집회하는데 다 망하고 돈 못 받아갖고.
그리고 음향에서도 막 망하고 돈 못 받아가지고. <laughs> 네.
그래서 내가 저거 미니멈 8천에서 맥시멈 1억 3천쯤 들어갈 거다.
와, 정확하시네.
예, 그러니까 평균 내는 게 1억쯤 나오잖아요.
네, 네. 네.
그것도 모든 사람들이 열정 페이로 했을 때 최소한의 경비예요.
그렇죠. 네. 거기 오시는 뮤지션들이나 이런 분들은 아무도 그 개런티 받아가신 분이 없어요. 예, 예.
그렇죠.
그 외에 보통 이제 예를 들면 유명한 뮤지션이 와요.
예.
그러면 나는 안 받아도 좋은 일에 오시면 나는 괜찮지만 우리 세션들이나
밴드는. 그렇지.
조금 줘라. 교통비용.
코러스는 교통비 줘야 된다 이렇게 하시는데 저희들도 그래서 이제 마음을 많이 썼죠. 근데 대부분 그 뮤지션들, 그 세션들도 아, 다 우리도 똑같은 마음으로 왔다.
안 받아가고. 예.
그렇게 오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얼마 모아줬냐고요.
그래서 저희가 20차 하는 동안 <laughs> 아니 이제 뭐 우리가 다 공개한 거라서 저희가 페이스북 홈페이지에다 내용 공개했는데요.
아, 계속, 예. 예. 어바웃.
아, 20억 모아서 20억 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거기서 내가 얼마나 했다 그 얘기를 좀 해줘.
그래서 그 20억 중에 3,800만 원을 우리 정봉주의 전국구 팬들이 모아주신 거죠.
예, 아니, 내 돈이 한 반.
아, 네, 정봉주 우리, 예, 저는 출연료 모은 거 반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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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들이 모아주셔서 3,800만 원.
내 돈이. 예. 내가 이제 출연료 받은 거 반. 그 다음에 이제 반, 나머지 한 1,800 정도는 우리 이제 팬들이 모아주고. 또 우병우도 좀 모아줬어요.
그랬어요. 아, 우병우 체포단.
<laughs> 그렇죠.
우병우 현상금.
우병우 현상금 맞아요.
우병우 현상금.
예.
예.
처음에 그게 종잣돈이지.
그러네.
그래, 종자 또, 아니, 나는,
<laughs>
그 돈이 없었으면 우리 지금 적자 상태입니다.
그렇지.
3,800만
<laughs>
예.
원 적자 볼 뻔했네.
근데 지금도 사실 모자라요. 조금 좀 더 모으긴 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래서
예.
3천.
군뱅이도 약에 쓴다고 그러는데 우병우를 그런 데서 써먹었어요.
<laughs> 아니, 나는, 그 최변한테 방송 우리 준비하고 만날 때마다,
<laughs>
네.
야, 저건 매번 할 때마다 한 2, 3천만 원씩 적자일 텐데, 응?
진짜 걱정 많이 했어요.
정말 놀라웠던 거는 이제 제일 처음에 100만 모였던 11월 12일 날 모금이 4,500만 원밖에 안 됐어요.
아하.
이유가 뭐냐면은, 예, 모금통을 못 돌린 거예요.
못 돌렸죠, 통을. 내가 그럴 줄 알았어. 그런 거 해봤던 나한테 좀 물어보라니까.
통과할 수가 없잖아, 사람.
그러게. 그래서 이제 그 다음부터는 우리가 이제 통로도 좀 만들고 줄도 치고 그랬어요.
그렇지.
그래서 그 다음 주가 한 60만 정도 왔다고 했는데 11월 25일 날, 아니 11월 18일인가 그날.
예. 예.
근데 그때가 2억 4천. 그러니까 그 전주가 두 배가 왔는데 통을 못 돌려갖고 <laughs> 4,500.
통을 못 돌리니까. 예.
그 다음 주는 훨씬 널널했거든요. 그런데 2억 2천 이렇게 모은 거예요. 그러니까
김덕진 국장은 모금통 들고 그 사이 안 가봤죠.
아, 저는 못 가봤어요.
진행자니까.
예, 저는.
저는 몇 번 했거든요.
예.
우리 실무 진행팀의 실무자들이 제일 나중에 고생한 것 중에 하나가 모금 자원활동가들 모집하기.
아, 맞아요.
이게 최소한 20명 정도 모아도
안
택도 없어.
이 넓은 공간
되지. 안 돼요.
감당이 안 되지.
태웠거든요.
100명은 있어야 돼요, 100명.
100명 있어야
예.
그래서 그거 엄청 모으기 하게 하고 나중에 손이 모자라가지고 저도 몇 번 해봤어요.
돼.
음.
정말 그 인파 속을 뚫고 나가려고 그러니까 죽겠는 거예요.
그리고 좋은 일을 하는데 통 들고 다니면 좀 쪽팔려요.
갔다가 돌아와야 되는데 그것도 힘들어가지고. 아, 좀 미안하긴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왜냐면 여기 온 분들이 뭐 재정적으로 여유가 있고 이런 분들이 안 나오고 게 아니고 억지로 시간 내고 온 분들이거든요.
아, 맞아요. 예. 그렇죠. 저희도 진짜 미안한 게 그 추운 날 와가지고 하루 종일 앉아있는 사람들한테 또 돈도 내라고 하는 게 진짜 송구스럽고 미안한데 방법이 없으니까 사실 이거는 같이 하는 수밖에 없어서.
또 통 돌리고. 그러니까요.
미안한 게 또 뭐냐 그러면 이게 사람이 인파가 많으니까 우리 모금활동가들이 아무래도 길이 좀 뚫리는 곳으로 우리끼리 몰려요.
그렇지. 음.
그러면 그쪽에 있는 분들만
<laughs> 거기서 만나.
<laughs>
돈을 좀 많이 내요.
많이 뜯겨.
그래가지고 뚫리지 않은 공간에 있는 분들은 뭐 내고 싶었겠지만 그쪽은 우리가 가지를 못해가지고 또 못 내시는 경우도 있고.
예.
활동가들이 그때 이제 노하우가 축적이 되면 저쪽에 있는 분들 돈 받아갖고 건네주세요 이래야 돼. <laughs> 근데
그래서
그건 못 해봤네.
그나마 다행인 게 우리 나꼼수 공연할 때 여러 번 돌렸잖아요.
예, 예. 네네.
나중에는 조끼를 딱 입혔어요. 모금 활동가 빨간색.
예, 아, 저희도 나중에 입혔어요.
저희는 예.
왜 그러냐면 짝퉁 통이 돌기
예, 예.
아,
오!
시작해.
맞아요.
그때도 그랬어요?
음.
똑같네요.
그러면 물어봐야 된다니까.
이번에도 그런 일이 있었어요. 아, 그럴걸, 진짜.
그리고 이번에 총파는 사람들이
아, 주진우는 그런 거 안 말해주더라고요.
주진우 모르지, 그런 거.
맨날 오는데 그런 거 안 말해줘.
걔는 디테일에 약하잖아요. <laughs> 생전 돈을 안 벌어봤잖아.
주진우는
맨날 와가지고 그냥 뒤에서 폰만 잡고.
예?
예.
주진우는 끝나고 무슨 고기 먹나, 여성 팬들 몇 명 왔나, 이런 게 관심이지. <laughs>
왜냐하면 이게 이 사업 마인드가 있고 돈에 대해서 이해도가 있는 사람이 붙으면요, 3배 얻어요.
그랬겠네요.
예.
뭐든지 노하우가 있어야죠.
이런 일이 다시는 없어야 되겠지만
맞아.
그럼요.
혹시 또 생기면 그때는 예, 정봉주 예,
그래서 예, 내가 아이디어를 막 여기 최변한테도 계속 전 돈 때문에 고민했어요. 저 사람들 활동가도 주머니 털어야 되는데 큰일 났다고.
아니, 사실은 뭔 일을 하든, 그때 박 시장님도 그러니까 마지막 저거 하실 때 왜 모금 저 봉사자 양성하는 그거 왜 만들었었잖아, 프로그램.
진짜 감사한 일이네요. 아, 지금도 하고 있죠.
아, 희망자약소
그
그러니까
하면서.
희망제약소의 그 모금학교. 예, 예, 예.
뭐든지 이게 하여튼 좋은 일을 하려면 돈이 저기 뒷받침이 돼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니 사랑은 돈에서 시작되는 거 알아요?
아, 뭐 돈과 시간 뭐 이런 거죠, 뭐.
아니요.
예.
돈 센다 그럴 때 이 미국 애들 이렇게 세거든요.
아.
아, 러브네.
이렇게 세 마지막 결론이 사랑이에요. <laughs> 손가락 두 개로.
네.
아, 이 손가락 하트가 거기서 나왔네요.
그러면 돈을 세야지 사랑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laughs> 그리고 이건 거꾸로 놓으면 뭐예요?
그러네.
세월호예요. 좀 이런 거 생각을 하면서 사는 사람들을 돈을 모금할 때는 불러야 돼.
아. 그러네. 그러니까 이제 고정 방송 막 4개씩 하고 그러시는 거죠.
예.
저희는 그런 거 생각 못 하니까.
<laughs> 아니 진짜로 그래도 20억 모아준 우리 국민들, 촛불 시민들한테 공식적으로 고맙다는 말씀 한마디 하세요.
예. 네. 아, 너무 대단하죠. 네. 아, 저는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뭐, 그 시민들의 힘 아니었으면 아무것도 못했고, 다 시민들의 힘인데, 특히 막 그 추운 날 막 장갑 벗어가면서 주머니 돈 꺼내갖고 넣어주시는 분들, 뭐 돼지저금통 모아오신 분들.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그거를 매일 이제 돈을 세야 되잖아요.
예.
근데 이제 토요일 밤마다 이제 저희 사무국 한 10명이 모여서 그걸 해요. 막 생중계도 그랬는데 이게 돈을 셀 수는 없어요. 시간이 없으니까. 돈을 펴기만 합니다.
예.
아.
10,000원짜리, 50,000원짜리, 5,000원짜리, 1,000원짜리 구분해가지고 펴서 이제 모으기만 하는데, 그리고 다음날 은행 가서 이제 세는데, 돈을 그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은 왜 구겨서 넣는지 모르겠어.
아니, 좀 쪽팔리니까.
<laughs> 말아서 넣어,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손에다 이렇게 감춰서 넣잖아요.
아.
왜 교회 가서 헌금하듯이.
그렇지.
그러니까 돈이 다 말려 있고요.
예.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학 접어서 넣고, 하트 접고 막 이러시니까, 처음에 막 감동적이었는데, 한 5주, 아, 좀 펴서 넣지, 막 이런 생각이.
왜냐면 1,000원짜리 넣는 사람은 미안해서. 아유, 예. 좀 지나면, 에이, 좀 빳빳이 펴서 줘라.
<laughs> 죄송합니다.
아, 아니에요.
예. 예, 에피소드예요.
근데 진짜 내가 맨날 주장하는 게 나는 태생이 정의로운 인간이 아니거든요. 엄격결에 감옥 가는 바람에 정의로워졌어.
원래 탄압받으면 좀 정의로워지죠.
그래요.
예.
근데 돈 걷다가 돈 세다가 솔직히 인간의 심리가 아이고 배고파 죽겠네 10,000원짜리 하나 삥땅 칠까? 그러다가 이 돈 세다가 인간이 정의로워지는 거야. 맑아지는 거야. 이 돈을 보면 이 사람들 눈 거 보면 옛날에는 우리 나꼼수 때 금가락질 빼갖고 놓잖아요.
아, 예. 이번에도 그런 분들이 있었어요.
예.
자기 뭐 무슨 선물 받은 귀걸이 뭐 이런 거 목걸이 세트 이런 거 넣으시고 이런 분들 사연 적어가지고 다 저희 페이스북에 올려놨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런 분들, 예.
예.
그분들이 없었으면 진짜 불가능했던 거고, 그 다음, 예.
총궐기라고 했을 때 이제 100만 1000 모였을 때 다들 이제 두려운 거죠.
네.
이게 과연 우리가 연결해 놓은 이 스피커가 소리가 제대로 날 것이냐.
날까? 어디까지 퍼질까?
예, 과연 여기 광화문 북단에서 시청광장 넘어서까지 사람들이 가 있는데 여기까지 소리가 들릴까? LED는 과연 송출이 될까? 뭐 별 걱정을 다 했어요, 사실. 그러니까 이제 다들 처음 해본 겁니다. 무대에 올라와서 노래한 사람들, 이승환 씨도 그렇게 많은 사람 앞에 처음 노래해본 거고.
가수도. 그렇지. 끼케야 잠실 실내체육관인데.
예, 그렇죠.
응?
저도 그런 데서 마이크 잡고 사회본 거 처음이고, 무대를 세운 사람도 처음이고.
아니, 잠실 체육, 예를 들어 주경기장 이런 데서 해도 5, 6만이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5, 6만이에요. 예, 그러니까 뭐,
그 축구장까지 다 채워도 10만 안 되잖아. 근데든.
그렇지.
그래서 몇 번 저기 시청 쪽에는 소리가 안 나오고.
만이라고 이제 그때 했던 거예요. 근데 그때 수치는 이제 매우 정확하죠.
이야.
왜냐면은 어디서 버스 몇 대 온지가 다 통계가 되는
그렇죠.
그렇죠.
거였으니까 아무나 못 들어갔고 다 신분, 예, 그 다 이렇게 몸수색하고 들어갔으니까.
거의 뭐, 예, 참여자들이.
그런데 사실 그거에 거의 2배 넘는 그 장면이 연출됐었거든요.
그렇죠.
이야.
그러니까 사실은 뭐 100만이라는 말 한 이후에는 이게 120만이든 150만이든 사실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럼요.
100만 집회를 한번 하고 나니까.
그래서 한 번 모일 때마다 내가 우리 최변한테 얘기했거든요. 나는 제일 안타까웠던 게 우리는 그런 집회를 많이 해봤잖아요.
네. 네네.
하면 돈이거든요.
아, 그렇죠.
그때 당시 우리가 예전에 활동하고 그럴 때는 진짜 전세금 빼갖고 사골세로 돌아가요. 활동가가. 그 돈 빼갖고 집회하는데 다
네, 네. 그리고 음향에서도 막 망하고
자, 진짜로 우리가 이제 그 집회하는 게 이번에는 그런 얘기 안 나왔단 말이에요.
네.
뭐 저 배우가 누구냐. 그다음 돈은 어떻게 모으냐. 돈은 얼마나 모였어요?
그냥 배우 얘기가 초반에 좀 나왔었어요.
조금 나왔었나요?
예, 초반에 나왔었는데 이렇게 점조직이 뭐 동원한 것들이 나왔는데
예.
민주노총 자금으로 하는 거라느니 그런 소리 했지.
예, 근데 이제 이게 저희들 심지어 우리가 만약에 운동권, 흔히 말하는 운동권이 그 정도 동원할 수 있으면 나라 이 지경 안 됐죠.
예.
그렇죠.
<laughs>
<laughs> 응, 진작에 엎었지.
맞아요.
1년 동안 총궐기를 준비해도 5만, 뭐 7만 이렇게 모았는데 그럼
맞아요, 맞아.
아.
무슨 우리가 힘으로 100만을 모읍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였고 그동안에 사실은 이제 뭐 많은 분들이 어떻게 이 그 큰 무대를 세우고 LED를 뭐 열 몇 개씩 걸고 또 막 플라잉이라고 해갖고 이제 큰 스피커 걸고 이러잖아요.
예.
그 비용이 사실 많이 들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한 회사가 감당할 수가 없는 일이라 한 7, 8개의 음향 회사가 컨소시엄을 구성해가지고 이 매주 촛불을 했거든요.
예. 그리고 그분들이 최소한의 경비만 받은 거죠?
아주 정말 최소한의 경비만 받았고요.
예.
실제로 우리는 토요일 날만 가지만 그분들은 금요일부터 무대를 쌓아요.
금요일 저녁에 설치해 놔니까.
예.
그렇더라고, 예.
예.
그래서 그리고 치우고 가면 일요일 새벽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2박 3일을 사실 거기서 광장에서 보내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회사는 일주일 동안 아무 일도 못 해요.
다른 일 못하죠? 예, 못합니다.
다른 일 못 해요. 제가 해봤잖아요, 이거를.
장비 사이즈가 막 어마어마하잖아.
<laughs> 예. 아니 그래서 그 음향팀 처음에 이제 우리가 11월 12일 민중
광화문 쪽에 소리 나오고 또는 몇 초 끊어지고 이런 것 때문에
맞아요. 화면도
그래서
혼란했던,
나는 이번에 퇴진 행동을
계속.
사실 불만했던.
보면서 기분이 좀 나쁘더라고. 왜냐면 이제까지 야외에서 최다 관중을 모은 게 우리가 기록이거든요. 어느 콘서트보다 나콘스 콘서트 여의도. 그때 12만.
맞아요, 맞아요.
네.
예, 예, 예.
최초의 그게 그 기록이 깨졌어.
<laughs> 아이, 송구스럽습니다.
월드컵 응원 몇 명이에요, 월드컵 응원.
월드컵 응원 때는 저희,
그 무대를 안 설치했잖아요.
예.
예, 그게 없는데, 그, 교황님 오셨을 때, 프란시스코 교황이 오셨을 때, 이제 그때는 아주 질서 정연하잖아요.
무대가. 아, 예.
왜 무슨 어느 동네에서 무슨 성당 몇 명 탁탁탁 들어가니까 줄도 다 미리 쳐 있고, 그래서 가운데 이제 교황님 들어가시는 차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줄 맞춰서, 예, 예.
예.
가운데 길은 터놓고 십자가로 다 이렇게 통로 만들어 놨었어요.
예.
그때 통계가 90